자, 안녕하십니까, DOUGONGTV입니다. 오늘은 전지하는 철을 맞이해서 사실 약간 지난 것 같은 감이 있지만 전지철을 맞이해서 전지 가위를 준비했습니다. 요게 뭐 4,000원, 아니다 5,000원, 5,000원. 5,000원대부터 요 40,000원대까지 네 가지 준비했는데요. 자, 국산 신성 SB708 모델이고요. 그리고 일산입니다. 일산 gold8 제품이고요. 그리고 요거는 코메론에서 그 이탈리아 제품을 made in Italy입니다. 이태리 제품을 수입했다고 합니다. 그럼 뭐 이거 이태리 거라고 해야 되죠? 앤빌가위. 그리고 이것도 일산입니다. 일산 아로스 vs8 모델입니다. 자, 요 네 종을 준비했는데 요 타입이 다릅니다. 자, 요렇게 세 개 타입을 바이패스 타입이라고 하고, 요거는 anvil 타입이라고 합니다. 자, 요 anvil 타입이 뭐냐? 요건 코메론에서 뭐 이탈리아 제품을 그대로 수입했다고 했죠. 자, Made in Italy라고 적혀 있습니다. 이태리. 자, 잠금장치를 풀어보겠습니다. 근데 이 잠금장치가 퀄리티가 그냥 나사를 하나 박아놨네요, 여기다가. 이태리 제품이라는데 이런 게 좀 아쉽네요. 자, 본론으로 다시 돌아와가지고, 자, anvil 가위가 뭐냐면, 한마디로 여기 보면 짝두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짝두식으로. 이거 보이십니까? 짝두식으로. 보통 아까 전에 이 바이패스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가위랑 비슷하게 이게 날과 날이 이렇게 물려서, 잘리는 형태고, 요거는 요 밑에 판이 있고 위에서 칼날이 내려와서 눌러주는 형태입니다. 요런 걸 보고 anvil 타입이라고 합니다. anvil 타입. 자, 그 다음에 제일 좋은 거, 이게 지금 제일 비쌉니다. 지금 여기 갖고 온 거 중에 제일 비싼데 40,000원대인데, 이 잠금 장치부터 다릅니다. 여기 보십시오. 잠금을 어떻게 푸냐. 아까 이거는 이태리라고 했는데 그냥 뭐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지만 요 아로스 vs8 모델은 한번 세게 꽉 누르면, 자, 여기 보였습니까? 다시, 자, 잠금 풀렸습니다. 그리고 아주 부드럽네요. 느낌이 부드럽습니다. 부드러워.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일산 골드 V8 모델입니다. 요거는 잠금 장치가 요 뒤에 여기 달려 있고요. 이렇게 풀어서 아까보다 부드러움은 좀 덜합니다. 약간 거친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잠가놓고, 그 다음에 국산 신성가위. 자, 이건 그냥 진짜로 뭐라 해야 돼요? 많이 작업할 일이 없으신 분들은 이걸 쓰시는 거를 추천합니다. 자, 그리고 아까 전에 요거 komelon 거 다 설명 못했는데, 요게 근데 엄청 가볍습니다. 다른 거에 비해서. 네, 무게가 들어보면 엄청 가볍습니다. 다른 거는 무게가 거의 비슷합니다. 들어보면 무게가 다 비슷한데 요것만 유독히 엄청 가볍고, 그리고 이 코메론에서 이걸 수입해 올 때 지금 장점으로 내세운 게 이 모든 부품 하나하나를 따로 주문해서 교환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뭐 그것도 엄청난 장점이 되겠죠. 왜냐면 날이 나갔을 때 날만 교체할 수 있으니까. 나머지는 아예 뭐 박혀있기 때문에 교환이 안 되고, 이거는 그냥 새로 하나 사는 게 <laughs> 돈이 더 적게 지니까 그렇다 치고, 요 비싼, 요 4만원이 넘는 제품인데 일단 뭐 날 교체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실제로 뭐 주문은 안 된다는 소리가 있습니다. 이게 좀 많이 단점이네요. 자, 이렇게 네 종류가 있는데 일단 뭐 가격을 떠나서 뭐 잘 잘려야 되지 않겠습니까? 잘 잘려야 되는데 이 뭐 자를 게 없습니다. 이거 뭐 나무가 있어요. 뭐 잘라보든가 말든가 하지. 없나?
아, 내 키우는 나무 하나 있다.
그냥 키우는 건데 괜찮나, 그거 잘라도.
아, 괜찮다. 뭐, 이거, 뭐, 자르면 되지, 뭐.
잠깐만.
한 개 뽑아올게.
아유, 이거 희아가 이거 아끼는 키우는 나무라고 하는데 쳐도 될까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비교를 위해 가지고 일단 뭐 한번 날려보겠습니다. 일단 자, 전부 다 가서 이 신성가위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갖고 온 것 중에 일단 가격이 제일 저렴하죠. 일단 뭐 제일 얇은 가지 손가락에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자, 요 정도 되는 거 날려 보겠습니다. 새 거라서 그런가? 뭐 부드럽고 좋습니다. 자, 다음, 그 다음 일산 gold8. 요거는 10,000원대입니다. 10,000원대. 10,000원이 좀 넘습니다.
좀 굵은 쪽 좀 잘라봐라.
똑같이 해야지. 신성이랑 똑같이 해야지. 자, 점점 그 높여가겠습니다.
알았다, 알았다.
근데 그냥 아끼는 거라 했는데 이거 아깝지도 않은 거.
아, 안 아깝다.
신성보다 좀 더 날카롭게 잘리는 것 같습니다. 느낌이. 신성보다 약간 더 날카로운 느낌. 그렇다고 해가지고 별 차이는 못 느끼겠습니다. 자, 그 다음, 요, 이태리 komelon 제품, 앤빌 타입이라고 하는데, 자, 똑같이. 잘린 게 다릅니다. 날아가지도 않고. 희한하네. 오, 이거 보이십니까? 이렇게. 짝두처럼. 옛날에 그 개작두를 대령하라. 이렇게. 포청천 생각나네. 포청천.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오, 잘 잘립니다.
느낌이 어때요?
잘 잘리는데, 뭔가, 아까 앞에 것들은 깨끗하게 싹 잘리는 느낌이라면, 단면이.
네.
요거는 약간 이렇게 물리면서 잘린다고 해야 되나?
물리면서.
날아가지도 않고. 다음, 잘리는 건 잘 잘립니다. 좋습니다. 그 다음, 이 가장 비싼 아로스 VS8입니다. 자, 열어보겠습니다. 아까랑 다르게 이렇게 바이패스 타입은 자르는 건 자르는 대로 이렇게 날아가는데, 단면이 아주 깨끗하게 절단이 되고 잘 잘립니다. 뭐라고? 잘 잘립니다. 근데 신성이나 아까 전에 뭐 일산 gold8이나 이거나 별 차이를 못 느끼겠습니다. 잘리는데 느낌 다른 거는 오직 이 komelon 요것만 느낌이 다릅니다. 잘라보면 느낌 압니다, 진짜. 이제 가면 좀 더 굵은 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굵은 부위로. 자, 신성부터 다시 굵은 부위로 좀 더 굵어졌습니다. 자, 손가락으로 해서 아예 처음부터 일로 가겠습니다. 자, 이제 이 굵기로 가겠습니다. 자, 신성 화이팅. 아, 힘드네요. 아, 자, 다음 gold8. 자. 아, 이것도 힘든 건 마찬가지입니다. 힘들어, 힘들어. 자, 믿는다. 그래도 비싼데. 자, 갑니다. 오, 비싼 값어치 합니다. 진짜 느낌이 다르네. 오, 확실히 여기서 느껴집니다. 굵어지니까 다르네요. 확실히. 오. 자, 다음 앤빌 타입 보겠습니다. 짝두식이니까 일단 장가지 같은 거 이렇게 날려주고. 자, 굵기 똑같습니다. 아까랑. 오, 이거 좋은데? <laughs> 오, 이거 좋다. 이 굵어질수록 좋은 것 같아, 진짜. 아, 근데 좀 힘든 건 감은 있는데, 그래도 지금 여기서 잘리는 거 순위를 매겨보자면, 아로스 이거 가장 비싼 vs8 1등, 그 다음에 이거 komelon 앤빌 2등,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는 똑같은 것 같습니다. 뭐 할 수가 없습니다. 어우, 잘 잘리는데? 좋다. 근데 이 단점이 있다면 이 사이 벌어지는 간격이 생각보다 큽니다. 계속해서 힘을 주고 이렇게 자른다면 문제없지만 한 번이라도 놓치는 순간 이렇게 보통 손으로 이렇게 당기기가 좀 힘듭니다. 이렇게 좀 힘들고, 이 vs8, 아, 거꾸로 잡았네. vs8은 그래도 요 당길 때 잘 딸려오고, 그 다음에 괜찮습니다. 넓이가 괜찮고, 이건 진짜 좀 넓어. 이게 좀 넓어서 좀 힘들고, 그리고 gold8. 요런 거는 확실히 근데 돈이 싼데 이유가 있는 게 그립 자체가 그냥 플라스틱이고 이거는 철 재질 같은데 미끄럼 방지가 없어. 미끄럼 방지. 요런 거는 좀 보십시오. 고무 그립이 돼가 있어가지고 손이 미끄럼 덜합니다. 이것도 그렇고 손의 피로도가 적겠죠. 그리고 이 전지가위 고르실 때 그래도 잘 잘려야 되는 게 요렇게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. 요렇게 많이 하면 처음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하는데 이게 자꾸 하면 이거 딸근이라고 하죠. 이 딸근이 이게 부풀어 올라가지고 나중에 힘도 못 씁니다. 이 잘 잘리는 것도 힘 못 써가 나중에 벌벌 떨 수도 있고 집에 가가지고 오해를 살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함부로 살 때 돈 좀 줘가 잘 드는 거. 비싼 게 괜히 비싼 게 아닙니다. 뭐든지 모든 물건을 써보면 다 돈 값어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가위 뭐 일산이라고 뭐 나쁜 거 아니고 국산이라고 뭐 욕하는 것도 아닙니다. 지금 그냥 나한테 맞는 내가 좋은 거 쓰면 됩니다. 장비는 뭐든지. 자, 전부 전지하러 가야죠 이제. Let's go.